예전에 현붕이는 잊어라. 이제 더듬이가 달린 멋진 현우로 다시 태어났다. 마치 스킬의 데미지가 더 세진 듯한 느낌. 발을 밟을 때마다 튀기는 돌이 현실로 날아오는 듯한 입체감. 아쉬운 건 궁이 검은색이 아니라는 것밖에 없는 RED DEVIL 신스킨 붉은 악마 현우. 이 스킨이 너무 이뻐서 집에 고양이 보러 갈래 보다 먹히는 우리 집에 현우 스킨 보러 갈래 그날로 당신도 커플.
저게 뭐냐, 광대스타. 타감이 확실히 좀 올라요.
미쳐가지고 앞대시하는 이발연을 로비로 보내줄 수 있는 앞대시하는
앞대시하는 앞대시하는.
로비로 보내줄 수 있는 선빵 필승 시 나오는 임팩트는 마치 지옥불. 안개꼴딱지. 운석을 캘 때 엉덩이와 같이 흔들리는 멋진 더듬. 허세 발동 시 마치 보호막이 생기는 듯한 안락함까지. 궁도 좀 바꾸지 검은색으로.
와우.
알아 개새끼.
발 밟기 때 튀기는 돌에 맞아서 실명한 사람이 있다고 할 정도로 멋진 임팩트.
아, 반대로 가기, 다시 아래로 가기. <laughs> 아, 미안해요.
약간 힙하길래 춤출 때 windmill이라도 할 줄 알았지만 여전히 put your hands up밖에 없지만 멋있다. 신스킨 붉은 악마 현우 플레이 감상하시죠.
대구. 유튜브로 한 번만 돌려야겠는데?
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. 보안 통제 조정 후 최종 안전지대를 설정됩니다.